네, 안녕하세요. 무주에 있는 허니체리팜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칠일 주일입니다. 제가 카메라를 든 것은 체리 심는 것부터 전지 등 나무 키우기, 방제, 열매 수확까지의 과정을 기록으로 남기기 위해서입니다. 묘목 심는 것은 촬영을 못해서 말씀으로 설명드려야겠네요. 묘목은 삼월 이십삼일 날 심었고 현재 이 나무가 한 달 조금 지난 나무입니다. 나무 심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묘목은 먼저 접목 부위에 비늘이 있으면 제거해 주시고 뿌리는 긴 것 그대로 심지 말고 한 뼘 정도 길이로 잘라줍니다. 자른 부분에서 새 뿌리가 잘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묘목을 심을 때 비료나 퇴비 등 거름은 주지 않습니다. 가스가 발생해 묘목이 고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묘목을 심을 때 접목 부위가 노출되게 뿌리만 흙에 덮이게 얕게 심습니다. 깊게 심으면 고사할 수 있습니다. 묘목을 심고 물을 곤죽이 되게 흠뻑 줍니다. 뿌리 사이에 흙이 골고루 들어가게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또 고사할 수 있습니다. 저는 물을 주면서 묘목을 살살 흔들어 줍니다. 묘목을 심고 절대로 발로 밟아서는 안 됩니다. 흙이 딱딱해져서 뿌리가 생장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일주일 후에는 물을 다시 흠뻑 줍니다. 이때는 나무를 흔들면 안 되겠죠. 나무를 심고 물까지 주었으면은 비닐로 멀칭을 하든지 이렇게 퇴비를 덮어줍니다. 습을 유지하고 풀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이고, 강아지들이 왜 이렇게 짖고 그럴까요? 태남이 태순, 왜 짖었어요? 으이? 왜? 왜 짖었어? 응? 어이, 그래요? <laughs> 강아지들이. 이 묘목이 심은 지 한 달 조금 넘은 묘목입니다. 아, 묘목을 심고 이 아랫부분에 눈은 제거한 겁니다. 아, 절로 가라. 이 윗부분에도 한 십 센티미터 정도는 아, 이렇게 눈 따줬는데 또 남았네요. 이렇게 눈을 따줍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남아있는, 어, 눈이 세력을 아랫부분이나 윗부분에 있는 세력까지도 가져가기 때문에 더 잘 자랍니다. 어, 저는 개심형으로 키우기 위해서 묘목을 심고, 어, 무릎 정도 높이에서, 어, 절단을 해준 상태로 이렇게 눈을 받은 겁니다.
음, 다음에는 어, 수고를 낮추기 위해서 이쑤시개로 유인을 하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한 일주일 정도 후에 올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